안녕하세요. 밑반찬 만들어 놓으면 주부들 편하잖아요. 입맛 없을 때 딱 좋은 청양고추 간장장아찌 오늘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추는 사오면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 가지고 물기를 쏙 빼주세요. 고추는 꼭지가 이렇게 길면 먹기도 불편하고 보기도 나쁘잖아요. 자르니까 이렇게 이뻐요. 알맞게 자르고요. 예전에는 바늘로 찔러 가지고 간장이 스며들게 했거든요. 먹을 때 간장물이 쭉 나와 가지고 불편하기도 하고요. 그 불편함도 막고 간장물이 쏙쏙 스며들어서 맛있는 간장 고추장아찌 만들어지게 끝을 살짝만 자르세요. 이렇게. 고추는 이렇게 다듬어서 준비한 다음에요, 통에다 담으면 돼요. 고추를 통에 담을 때도요, 가지런히 담아 놓으면 양도 많이 들어가고 좋거든요. 통에 담을 때 이렇게 가지런히 담잖아요. 그러면 누름하기가 편해요. 맛있는 간장물을 만들어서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간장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진간장이에요. 설탕이에요. 소주예요. 설탕을 좀 녹여준 다음에 끓여서 식혀가지고 붓겠습니다. 간장물 만들 때 월계수잎을 넣었더니요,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렇게 많이 담지 않으니까 월계수잎을 빼고 담겠습니다. 또 신맛이 싫으면 식초를 지금 넣고 끓이고요. 신맛이 좋으시면 간장물 끓은 다음에 식초를 그때 넣어주시면 돼요. 끓여 보겠습니다.
간장물을 이렇게 펄펄 좀 끓여주세요. 끓을 때 금방 끄지 말고 조금 더 끓인 다음에 불을 꺼주세요. 불은 끄겠습니다. 식초예요. 간장물을 식혀가지고 고추에다 부을 거예요. 간장물을 식혀서 고추에다 부으면 돼요. 누름판으로 이렇게 눌러주면 고추가 뜨지 않아서 골고루 양념이 배거든요. 또 이 누름판이 없으면 접시로 눌러주면 돼요. 그렇게 하면 되고요. 제가 담은 거 보여드릴게요. 맛있게 익었거든요. 누름판을 이용해서 이렇게 눌렀거든요. 익을수록 더 맛있는 간장 고추장아찌요. 만들어 놓으면요, 입맛 없을 때 아주 딱이거든요. 드실 때 냉장 보관하고 드세요. 그러면 고추가 무르지 않고 끝까지 맛있게 먹을 수 있거든요. 맛있게 담가서 드시고 건강하세요.